안녕하세요. 라라입니다. 오늘 2022년 라라의 첫 이야기는 정월 대보름 날이면 마을에서 가면무도회를 열어 청춘 남녀의 사랑의 끈을 이어주었다는 아름다운 스토리가 있는 여수 낭만의 섬 낭도와 신비의 섬 사도 탐방기입니다.
그러니까 망원 말고는 이게 진짜 아, 그러네. 그 프로그램이 너무 신기해가지고.
자, 그럼 지금 상상의 나래를 활짝 펴시고 무료 차박 캠핑과 낭만이 있는 낭도와 사도로 라라와 함께 슝! 여보, 여보, 여기 좀 봐요. 여수 작은 섬에서 정월 대보름이면 남녀가 가면무도회를 했었다네요. 무료 노지 캠핑도 가능하고 저렴한 캠핑장도 있고 여기 어때요? 제가 폰으로 다음 목적지를 검색하면서 남편에게 여수 낭도 이야기를 전해요. 어, 그래? 작은 섬에서 가면무도회를 했다고? 작은 섬마을의 아름다운 축제 하나가 부부의 호기심을 자극했답니다. 부부는 뚱땡이를 몰아 여수 낭도로 달려갑니다. 낭도는 여수 남쪽에 있는 섬인데 주변에 적금도, 둔병도, 조발도, 상화도, 하화도, 사도가 있어요. 여수에서 낭만섬 낭도 가는 길. 여수 돌산에서 고흥간 사이 여자만에 흩어진 10개 섬 백리길을 해상 교량으로 이어놓은 아름다운 길이 작은 섬마을들을 육지로 만들었어요. 부부는 뚱땡이 캠핑카를 여수 화양면 끝자락까지 몰고 가서 낭도에 가기 전에 처음 만나는 다리 화양대교를 건너 조발도에 들어가요. 그런데 막다른 길, 저 아래 작은 마을이 있는데 마을로 내려가는 도로가 없어서 돌아 나왔어요. 뚱땡이가 조발도를 나와서 이번에는 둔병대교를 건너 둔병도로 들어섰는데 입구부터 파릇한 식물이 밭에 가득해요. 자세히 살펴보니 방풍나물이에요. 둔병도는 작은 섬 하과도와 귀여운 다리로 이어졌는데 하과도 밭에도 온통 파릇한 방풍나물이 마치 봄에 섬에 온 것 같은 착각을 불러일으키네요. 이곳 마을 앞 항구에 작은 배가 옹기종기 모여있는 아름다운 마을이에요. 남편과 다음에 다시 한번 찾아오기로 찜해두고 둔병도를 나와 낭도대교를 건너 오늘의 목적지 낭도 여산마을에 들어섭니다.
비좁은 해안마을 길을 따라 조심조심 낭도섬 안쪽으로 깊숙이 들어가니 낭도 여객터미널 앞에 무료 차박이 가능한 광장 같은 노지가 나타나요. 아싸! 부부는 일단 차박지로 찜해두고 길을 따라 낭도 안쪽으로 뚱땡이를 몰고 갑니다.
멋지긴 하다만.
폐교를 이용해 조성한 낭도 캠핑장도 있는데 캠핑장 바로 앞 낭도 해변 바다뷰가 정말 좋네요.
있네.
언덕길 따라 더 안쪽으로 들어가면 길이 끝나는 지점에 주차장이 있고 포토존과 함께 바다 위 하얀 등대와 사도, 중도, 증도, 그리고 장사도까지 아기자기한 예쁜 섬들이 모여 있어요. 여객터미널 앞 노지로 돌아와 둥지를 틀고 부부는 낭도의 가면무도의 카니발 흔적을 찾아 마을 안쪽으로 깊숙이 들어갑니다.
응?
낭도 섬 이름이 낭만적인 섬이어서 낭도인 줄 알았는데 섬의 형태가 여우를 닮았다 해서 한자 이리낭자를 써서 낭도라 부른다네요.
여수경찰서 여기 파출소 나오고.
과거 육지와 연결되기 전에는 낭도에 특별한 축제가 있었다는데 남존여비 사상으로 여성의 사회적 고립이 심했던 때 정월 대보름날만큼은 모든 사람들이 여장 남자, 남장 여자로 만나 여자는 남자의 탈을 쓰고 남자는 여자의 탈을 쓰고 쥐불놀이와 달집 태우기를 하는 마을의 축제를 열었다네요.
여기 물 빠지면은 저기까지 다 빠져. 물, 아니야, 많이 빠져. 응?
낭도 전 주민이 참여하는 가면무도의 낭도 카니발은 청춘 남녀가 사랑을 구애하는 축제였다는데 상상을 해보면 그 축제에서 멋진 커플이 탄생했을 것 같아요. 그런데 아쉽게도 지금은 중단되었다는데 이유를 잘 모르겠어요.
막걸리 양파인데? 1914년 진수식이란다.
이 영상을 보시고 작은 섬 낭도에서 아름다운 러브스토리가 있는 낭도 카니발이 다시 이어지길 함께 응원했으면 해요.
1941년, 14년, 40.
낭도는 전라남도 가고 싶은 섬에 선정되어 낭도 막걸리 페스티벌을 개최하고 있는데 청정 해수욕장으로도 유명하고 감성돔 볼락, 농어 낚시, 차박 캠핑이 대박이랍니다. 부부가 낭도 스토리텔링을 묘사해 놓은 마을길을 따라가며 도란도란 대화를 나누던 그때 바로 앞에 나타난 낭도의 낭만 스토리가 기록된 화보 앞에 발걸음을 멈추었어요.
여기 낭도 카니발 여기 읽어.
짱 여자들의 축.
여보, 여보, 여기 봐요.
정월 대보름에 여자는 남자의 탈을 쓰고 남자는 여자의 탈을 쓰고 달기둥 띄우기를 하는 마을의 축제가 낭도 카니발이에요.
인터넷에 나온 이야기가 사실이네요. 어? 그러네? 남편이 저보고 큰 소리로 읽어보라기에 저는 큰 소리로 읽어내려갑니다.
낭도 전 주민이 참여하는 가장 낭도 카니발.
야, 진짜 이거 우리 있는 거 아니야?
부부는 낭도 마을길을 따라 정월 대보름 가면을 쓰고 쥐불놀이를 하다가 만난 선남 선녀처럼 흥에 겨워 흥흥 낭도의 특산물 낭도 젖샘 막걸리를 사러 가요.
여기가 막걸리 집인가?
낭도 백년도가에서 만들었다고 온라인에 도배가 되어 있던데 그 맛이 무척 궁금했어요.
거기야?
마을길 작은 간판을 목격하고 좁은 골목길로 들어섰는데 헐, 가는 날이 장날, 월요일 휴무라네요.
오늘 월요일. 매주 월요일은 정기 휴일이다.
막걸리 생각에 침을 꼴깍 하시던 남편의 표정이 굳어지고 당황한 저는 얼른 돌아서서 마침 지나치는 동네
아, 여긴데 정규
여기 농구에서도 팔아요?
어르신께 여쭈어요. 어머니, 막걸리 사러 왔는데 오늘 쉬네요.
예, 예.
막걸리 파는 데 없어요?
감사합니다. 막걸리 찾아.
센스 다 팔어.
막걸리 찾아?
똑같은 술이요.
30m.
아유, 감사합니다.
<laughs>
30m 넘는데 오빠 100m.
그래? 그러면 막걸리 찾아 300m.
다시 저는 남편의 손을
100m.
300m.
끌어요.
100m. <laughs>
남편의 얼굴에 화색이 돌고 부부는 가까운 곳에 있는 식당에서 10,000원을 주고 막걸리 5병을 구입했네요.
아, 따로 따로.
오빠도 한 잔.
따로 따로.
저는 캠핑카로 돌아와서 에라디오 낭만낭도에서 낭도 막걸리를 각 1병하며 내일 배를 타고 사도에 가는 이야기를 하다가 잠이 들었어요.
부드럽게 나왔어. 술 맛이 나오니까. 와, 한잔 하세요.
오케이, 좋아.
다음 날, 어이쿠, 부부는 늦잠을 자는 바람에 아침배를 놓쳤어요. 할 수 없이 점심을 먹고 1시 10분 배를 타고 사도에 들어가기로 했는데 헐, 나오는 배는 2시 25분 배가 마지막 배라네요. 티켓을 구입하고 승선. 통통통 사도 가는 배가 출발을 해요. 멀리 고흥 우주 발사 전망대가 보이고 바다를 가로질러 놓여있던 방파제를 지나니 저 멀리 수평선까지 시원한 바다가 펼쳐집니다. 사도는 낭도와 함께 짝을 이루고 있는 섬인데 꼭 들러봐야 할 이유가 있어요. 바다 한가운데 모래로 쌓은 섬 같아서 섬 주위에 모래가 많아 사도라 불렀다는데 낭도에서 10분 정도 배를 타고 들어가는 사도는 천연기념물 제434호인 공룡 발자국 화석지가 있는 공룡의 섬이라 불리는 신비한 섬이에요.
우리는 배 정지하면서 내려온 줄 알았어요.
10분 만에 사도에 도착. 차가 필요 없는 섬이라고 하더니 탐방길도 좁고 주변의 섬들이 가까이 붙어 있어요.
수고하세요. 2시 40분인가 그래. 25분, 네. 수고하세요.
섬 입구에 거대한 공룡 티라노사우루스 두 마리가 지키고 있는
티라노사우루스야, 얘가.
어서 와, 나의
사도 관광센터를 지나면 공룡 화석지를 중심으로 공원이 조성되어 있어요.
그래서 사도구나.
어.
모래섬이야.
아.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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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빠.
음.
걸어가는 거야.
저기가?
어. 우리 지금 물이 차서 와서 그러지. 얘가 걸어갔다고 내가 저기 찾아보니까, 인터넷 찾아보니까, 물 빠지면 그냥 바지를 걷고 건너갈 정도더라고. 되게 가깝다.
저 다리 쪽으로 가보자.
부부는 사도 해수욕장 모래를 사부작 사부작 걸어요. 해수욕장 끝에는 주상절리 바위가 있고 작은 다리가 중도를 연결합니다. 다리 아래 공룡 화석지가 있고 와, 공룡 발자국 화석이 지천에 깔렸어요. 먼 옛날 이곳이 공룡의 놀이터였다는데요. 예전 이곳 앞쪽 바다는 거대한 호수였고 호수로 먹이를 잡으러 가던 공룡이 진흙에 발자국을 남겨 굳어진 발자국 위로 흙바람이 불어와 모래가 덮었는데 그 후 7천만 년의 시간이 흘러 육식 공룡이 호수의 먹이를 향해 달려간 듯한 발가락 끝이 뾰족하고 삼지창을 닮은 선명한 발자국 흔적이 화석이 되었다네요. 공룡을 좋아하는 남편은 하늘을 보며 자기야, 이곳 파란 하늘에는 익룡이 날아다녔을 거야. 상상의 나래를 펼치시네요.
진짜 한 시간이면 정신없이 돌아다녀야 된다. <laughs> 배가 한 시간 후에 오잖아.
어. <laughs> 어.
<laughs>
갔다가 이렇게 오는 배.
그래. 그 오늘 마지막 배라면서.
그래.
<laughs> 2시? 2시 25분.
25분. 옛날엔 3시 55분 배가 있었는데 없어졌어.
야, 그러면 그랬어?
없어졌어.
야, 그러면 우리 오늘 저 배를 놓치면 여기서 자는 거야?
옛날에. 자는 거야. 민박집에 가서.
아, 그래?
어.
그러면 그녀 집에 못 가네?
칠까?
어?
어, 그렇지. 우리 집은 못 가지.
야, 이게 작업하는 데인데 여기 사도가 아니라.
어, 좋네.
<laughs>
<laughs> 어머, 배를 놓쳐볼까나? <laughs>
여기 완전 작업하는 데야.
그러니까, 좋네.
아, 그래서 이 사도가 있어서 낭도인가 보다.
에이, 뭔 소리?
아닌가? 그건 억측이야?
둘이 둘레길을 돌면 되잖아, 낭도.
그래.
이야,
그때 저쪽에서 이쪽 볼 때, 캐리비안 해적 나오게 생겼다고 한 섬이잖아, 이게.
얼마나 예뻐. 그렇지. 그래.
그때는 물이 또 빠졌었어. 저쪽에서 볼 때 물이 빠져가지고.
아치 모양의 작은 다리를 건너면 중도가 있고 중도를 잠깐 걸으면 모래사장 양쪽이 해수욕장이에요.
시루섬.
여기 가자.
아,
가야 되네. 여기서 이렇게 건너서 가서 이걸 봐야 되네.
다 봐야 되네.
자, 1, 2, 3, 4, 5가 있어. 나무 화석, 거북바위, 얼굴바위. 맞아. 이거 유명하더라.
오늘 이곳 중도는 나만의 해수욕장이 있다면 이거다 싶을
한번 가봅시다.
오.
만큼 작고 아담한 해수욕장이 모래사장 양쪽으로 펼쳐져 있어요. 오늘은 남편과 저 둘만의 해수욕장입니다. 너무 낭만적이에요. 섬 둘레길을 따라가며 저는 남편에게 착 붙었어요.
그지? 아침배 타고 와서 한 바퀴 돌고 밥 먹고 그리고 배를 타고 나가야 된다. 그치? 응.
우리가 근데 왜 아침배를 못 탔지?
잤어.
어제 막걸리 가길병 했잖아.
오빠가 늦게까지 일하는 바람에 늦게 잤어.
나 어제 3시 반까지 일했어.
그러니까 누가 3시 반까지 일하랬어. 일찍 자야지.
<laughs>
나는 자꾸 자는데 계속 깨우고 말 시키고.
신비했어. 그 프로그램이 너무 신비해가지고 어쩔 수가 없었어.
모처럼 막걸리 한 병 마시고 잘라고 했는데 자꾸 깨워.
아유, 딱 한 잔 먹더니 바로, 야, 바로 무슨 소리 낸 줄 알아?
자. 코 고는 소리?
<laughs>
이제 술이 너무 약해졌어. 막걸리 한 병에 완전히 꺼져요. <laughs>
오, 야, 여기 봐봐.
여기 너무 예쁘다.
야, 이 해안이,
응. 여름에 와서 봐봐. 나만의 해안처럼 느껴지잖아. 여름에 와서 여기 하루 막 수영 신나게 하고 민박집에 묵었다가 가고 싶다.
어,
그지?
음,
여기 우리 차 안 가지고 오고 싶다. <laughs> 그 정도로 좋네.
음.
야.
그냥 백패킹 배낭 하나에 텐트
그러니까. 그차 맞아. 우리 텐트 있지?
그럼 갖고 오면 되는 거지.
어.
원래 우리 족속이 백패킹 족속인데.
그렇지. 백패킹이지 원래 우리 <laughs> 전공이.
<laughs> 야, 여기 예쁘네.
응.
야, 멀리서 언뜻 보면 산방산 같아.
어.
응? 아, 여기 사람 얼굴 저기 보인다. 왼쪽에.
저거다, 저거. 사람 머리.
사람 얼굴 봐이. 아,
아, 너무 예쁘다. 이렇게. 아, 이 섬 정말 괜찮다.
양쪽이야, 오빠.
양쪽에 바다를 갈라놨어, 이 모래톱이.
바다야. 어.
해수욕장 모래사장이 끝나고 검고 큰 바위들이 눈앞에 쭉 펼쳐져 증도까지 길을 내어줍니다. 저는 징검다리 건너듯 조심조심 바위를 건너뛰는데 앞서가던 남편이 부르네요.
있어, 눈.
자기야, 여기 좀 봐.
와, 이게 얼었다는 거는 이 바닷물이 아니고,
여기 얼음이 얼었어. 남편은 바위 사이에 고인물이 얼어 있는데 오늘 날씨에는 바닷물이라면 알 수가 없다며 저보고 맛을 보라고 하네요.
그렇지. 이 정도 온도에 어는 건 바닷물은 절대 안 얼어. 이거 지금 어디 땅에서 솟아오른 물이야. 땅에서 솟았나? 이거 바닷물일걸?
제가 얼른 물을 맛보았는데 물에 짠맛이 거의 없네요.
한번 찍어 먹어봐.
민물이 어디선가 솟아서 바닷물과 섞인 것 같았어요.
깨끗하니까. 내가 먹을게. <laughs> 내가 먹을게.
제주 바다의 신비한 용천수처럼 혹시 여기도 용천수가?
아, 근데 끌어당기는데?
약간 짜. 근데 완전 바닷물이 아니다.
그지?
어.
살짝 짜다.
살짝 짜.
그러면, 응.
어디 섰나 보다.
그래, 섞이는 거야, 지금.
어, 뭔가 섞이네.
야, 나 여기 이 따뜻한 영상에 얼음을 보리라고 상상을 못했다. 와, 대단하네.
오래 가다 시간이
응. 그래?
부부는 커다란 바위 징검다리를 지나 시루를 엎어놓은 모양의 증도로 올라가요.
왜? 뭐 있어?
바로 앞에 신기한 얼굴바위가 보여요.
여기 사람 바위?
가 뾰족한 옆모습이 정말 사람 얼굴과 똑같더라고요.
아, 그러네.
이 안에 제대로 보관이
아,
제가 얼굴바위에 혼을 쏙 빼고 있는데 남편이 자기야, 오늘 마지막 배가 2시 25분이야.
아쉽다.
지금 돌아가야 해.
그래. 좀 많이 아쉽다.
아유, 너무 아쉬워요.
아쉽다. 많이 아쉽네.
가자. 얼른.
얼굴바위를 보고 돌아서는데 커다란 거북이가 웅장하게 떡하니 버티고
배 타야 돼. 아니면은 작업 들어간다고. 예.
야, 뒤돌아서니까 거북바위가 있네.
있네요. 증도의 거북바위를 보고 이순신 장군이 거북선을 만들었다는 전설이 있는 바로 그 바위예요.
아, 너무 아쉽다.
부부는 서둘러 사도 마을 안쪽 지름길로 티라노사우루스가 있는 입구로 돌아왔어요. 사도는 섬 여행의 낭만을 즐길 수 있는 환상적인 섬인데 배 시간에 쫓겨 제대로 못 보았어요.
그래도 오늘은 남편과 둘만의 해수욕장도 거닐고 공룡이 살던 시대도 느껴보고 정말 좋았어요. 낭만적인 낭도와 환상적인 섬 사도, 차박 여행지로 강추드립니다. 부부의 다음 여행지를 찾아 뚱땡이가 달려갑니다. 붕붕 붕. 여기까지 라라의 집시 라이프, 낭만의 섬 낭도와 신비의 섬 사도 탐방 이야기를 마칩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바로 지금 커다란 행운이 함께하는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까지 꼭 부탁드려요. 다음 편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